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아침 일곱 시인데요. 어, 해가 지금 막 떠오르기 시작했고요. 산에 걸려있던 해가, 어, 이제 산 위로 올라왔고요. 그리고 저희 집에 그 독일붓꽃 지금 한창 피어 있는데, 어, 맨 끝에 먼저 올라온, 어, 독일붓꽃은 벌써 이렇게 지인 아이들도 있고요. 음, 그 밑에서 올라오는 아이들은 지금 한창 피어 있기도 하고 또 몽우리가 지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 하네요. 새소리도 예쁘게 들리고요. 음, 아침에 싱그러운 꽃들 보여드리려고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그 옆에 샤스타데이지가 지금 한창 피어 있는데요. 어, 이 아이는 키도 크고 꽃도 크고 올해는, 어, 작년에도 제가 샤스타데이지 올려드린 영상이 있는데요. 어, 올해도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. 지금, 아, 저희 집에, 음, 오른쪽으로는 밭이고요. 음, 어, 밭과 저희 뭐 이쪽, 오, 오른쪽 왼쪽 다 밭인데, 어, 그 사이에 저희가 이렇게 길로 사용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오른쪽으로는 주목을 심어놨고요. 아, 왼쪽으로 조팝나무와 조팝나무 앞에 샤스타데이지를 심어놨는데, 아, 그 샤스타데이지가 쭉, 어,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음, 한창 피어있는 샤스타데이지 감상해보세요.